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안식일학교 가족 여러분, 2025년 3기 안식일학교 작년교과 출애굽기 연구를 맡게 된 전원교회 김재신 목사입니다. 한 기 동안 함께 되어 참 기쁩니다. 이번 출애굽기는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분의 구원 여정에 함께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1과 억압 출애굽기의 배경과 모세의 탄생입니다. 먼저 저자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 교과의 저자는 모스카라 박사입니다. 앤드류스 대학교 구약학 교수이자 신학대학원장으로 이 교재를 약속된 땅을 향한 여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억압 속에서 부르짖는 백성, 이를 들으시고 기억하시며 때가 되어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또 그분의 신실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잠깐 기억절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 말씀은 출애굽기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며 실제로 행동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이번 기 동안 TMI 위로에 있는 7가지 질문에 답하는 형태로 교과 공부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버림받고 잊혀진 것처럼 느꼈던 적이 있습니까? 제 경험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큰아이가 다운 증후군을 가진 장애아이로 태어났을 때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목회를 준비하고 있던 대학원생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목회를 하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하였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 복을 주시고 하늘을 가깝게 하셨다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에서 버림받고 잊혀진 것처럼 느꼈던 적은 없었는지 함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학대를 받으면서도 어떻게 그 중에 번성할 수 있었을까요? 출애굽기 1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영감의 교훈은 압제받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도 번영하고 부요하였으며 하나님께 충실한 사람들은 그들의 가마를 널리 끼쳤다. 우상을 숭배하는 제사장들은 새 종교가 인기를 끄는 것을 보고 불안에 쌓였다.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적개심을 가진 사탄의 선동을 받고 새 종교의 빛을 꺼버리려고 노력하였다. 히브리 백성은 잔인하게 취급받고 압제하게 만든 것은 하나님께 대한 이 같은 단호한 반대의 정신과 우상 숭배의 열정이었다. 압제받는 이유는 하나님께 대한 적개심을 가진 사탄의 선동, 그것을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들이 받고 이런 환경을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고난을 가하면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오히려 고난 속에서 강해지고 번성합니다. 이는 단순한 인내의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창세기 15장 5절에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가시기 때문입니다. 학대가 깊어질수록 하나님은 더욱 그들 가운데 역사하셨고 그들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약속을 따라 번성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삶 또한 십자가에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보호받고 있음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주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모습을 살펴볼 때 우리는 어떤 것을 알 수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내려간 것은 요셉이 총리로 있었을 때였습니다. 환영받으며 내려갔지만 시간이 지나서 학대받는 민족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학대를 허락하셨을까요?
영감의 교훈은 학대를 허락하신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힘있게 나타나는 당신의 능력을 감히 저항하지 않을 더 인자한 왕을 보좌에 앉힐 수도 있으셨으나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여호와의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애굽인들의 포악하고 잔인한 행위를 경험하도록 허락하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의 부패한 가마에 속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기 초반부터 고통 중에 울부짖습니다. 하지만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돌보시고 또 기억하신다고. 비록 우리가 지금은 희미하게밖에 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정확히 아시며 그분의 시간에 개입하십니다. 출애굽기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문제, 이해되지 않는 상황도 하나님은 듣고 계시고 기억하시고 돌보고 계심을 상기시켜 줍니다. 네 번째 질문을 볼까요? 바로의 이름은 없지만 두 산파의 이름이 기록된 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출애굽기 1장 15절에 등장하는 두 산파, 십브라와 부아, 이들의 이름은 기록되었지만 당대 세계 최강국 왕인 바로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지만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명령을 따르지 않았고 아이들을 살렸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한 그들의 이름을 성경에 남기셨고 바로는 오히려 익명 처리된 권력자에 불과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힘보다 작지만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귀히 여기십니다. 작은 순종이 하나님의 역사에 길이 남을 이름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와 같은 권력은 없을지라도 산파와 같이 일상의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중요한 일로 여기십니다.
안식학교 소그룹의 교사나 반장으로 성실하게 봉사하는 일, 혹은 반원으로 매주 교과 공부를 성실하게 준비해서 혹은 노트에 기록해서 그 받은 은혜들을 가지고 와서 소그룹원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위해 준비하고, 또 그 소그룹 시간에 함께 서로에게 생명의 양식을 나누는 그러한 시간들을 갖는 것. 아마 산파들이 수고하여 생명을 살리는 사역만큼이나 내 소그룹원들을 위해서 영적으로 그들을 살리기 위해 수고하는 봉사 역시 하나님께는 매우 중요한 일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모세가 준수하고 특별한 아이라는 표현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출애굽기 2장 2절은 모세를 잘생긴 아이로 소개합니다. 히브리 원어 토부는 단순히 잘생긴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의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도 아이가 아름다움을 보고 믿음으로 숨겼다고 말합니다. 모세의 부모는 외적인 것보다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한 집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너무 예뻐서 자랑하고 싶어 아이에게 인형을 들려주고 그 아이를 업고 마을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인형은 예쁘다고 하지만 아이 예쁘다는 말이 없어서 아이를 업고 나갔던 분은 몹시 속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고운이라고 했습니다. 예쁘게 자라라는 의미도 있고 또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기를 바라는 마음과 그런 생각을 그 이름 속에 담아준 것이죠. 이 아이가 커서 예쁘기도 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른이 되어 기쁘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눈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 자신의 삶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목적, 부르심이 있습니다. 신앙의 눈으로 그것을 보고 길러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애굽에서 미디안으로 떠난 모세의 모습은 인생의 계획에 대해 무엇을 말해줍니까? 모세는 자신의 방식으로 이스라엘을 구하려다가 살인을 저지르게 되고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 광야로 도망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실패요 추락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곳 미디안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40년간 준비시키시고 가장 강한 구속자의 사명으로 그를 이끄십니다. 실패처럼 보이는 장면이 하나님의 준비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인생의 계획이 무너졌다고 해도 하나님은 더 깊은 준비와 훈련을 통해 더 크신 계획으로 이끄십니다. 광야는 유배가 아니라 훈련의 자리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모세의 삶에서 이 세상 임금 사탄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는 어떤 다른 모습을 보입니까? 에베소서 2장 2절은 사탄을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는 인간을 억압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려고 합니다. 모세의 삶에도 사탄은 바로 그런 영향을 끼칩니다. 바로를 통해 아이들을 죽이게 하고 모세가 살인을 저지르게 하고 모세가 도망치게 만드는 등 혼란과 좌절을 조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생명을 보호하시고 믿음을 지키는 산파를 사용하시고 도망친 모세를 미디안에서 새롭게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흔들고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실수마저도 섭리로 바꾸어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시골의 어떤 작은 교회에서 교회를 열심히 섬기던 장로님의 자녀들이 사업을 했는데 잘 되지 않아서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빚 독촉에 시달리던 형님은 그곳을 떠나 피해버렸습니다. 빚쟁이들이 동생의 집에 와서 괴롭혔습니다. 동생 또한 모든 것을 두고 피하고 싶었지만 아버지와 교회를 두고 갈 수 없어서 시간을 주시면 그 빚을 다 갚겠다고 약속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장사가 너무 잘 돼서 빚도 갚고 자녀들의 교육도 잘 마치고 또 교회도 잘 섬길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순간 모든 것을 버리고 도망갈 수 있었지만 끝까지 그 어려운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붙들고 부모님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한 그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교회도 지키시고 부모님의 믿음 생활도 빛나게 했습니다. 가족 모두를 구원한 것이죠. 그리고 더 영향력 있는 교회로 성장하게 했습니다.
사탄은 교회의 신실한 이 가정을 흔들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기회가 되게 하셔서 더 큰 선교 사역이 이루어지도록 섭리하셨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 2장은 역설로 가득합니다. 고난 속에서 번성하고 이름 없는 자들이 기억되고 실패가 오히려 사명의 전환점을 이루게 됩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고난과 억압의 시대 속에서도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피상적인 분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지금, 오늘 경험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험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시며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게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는 불붙은 떨기나무 모세의 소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때까지 하나님 안에서 신실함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기억하시는 은혜를 붙들고 믿음의 여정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